해요. 그래서 성별이 바뀌냐고 의학적으로 바뀔 수 있는 방법이냐고 묻는 친구들이 있는데, 성교육을 하는 사람들이 물고기를 항상 예를 들어요. 그것도 니모를 들어서. 성별이 바뀌는 물고기가 있어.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배우고 있어요. 자연스럽게. 그러니까 성교육은 학교 수업 시간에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문화를 통해서도 들어오고요. 행수를 통해서 아이들은 그렇게 24시간 노출돼 있어요.
이 아이들은 기독교 학교 아이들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일반 중고등부 아이들보다는 또 다른 차원의 신앙을 가졌을 거라 생각했는데, 그런데 이 아이들은 남자끼리 결혼하는 건 혹은 여자끼리 결혼하는 건 죄인 걸 이제 알았으니까 성별을 바꾸어서 결혼하는 건 괜찮지요.
근데 우리가 얘기를 안 해. 단 한 번도. 모든 걸 담임 목사님한테 맡겨놓고, 모든 걸 교육전도사님한테 맡겨놓고, 아이들과 어디에 호캉스 갈지, 배스킨라빈스 뭐 먹을지, 그래서 학원, 영어 학원 어디 끊을지, 수학 학원 어디 끊을지, 그건 겁나게 얘기해. 이건 응집력이 사실은 아니에요. 본질적인 얘기를 해야 돼요. 부활이 뭔지, 예수님이 누군지, 인간이 어떻게 구원받는지, 왜 이게 죄인지, 왜 이게 선인지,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, 선악의 절대적인 구별 기준은.